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그린피아의 아프리코트 젠틀 훼이셜 스크럽입니다. 마스크와 겨울철에 건조한 피부로 고민 많으시죠? 이럴 때 정말 중요한 게 클렌징인데요. 그린피아의 아프리코트 젠틀 훼이셜 스크럽은 피부 본연의 보호막을 해치지 않는 약산성 제품으로 세안 후에도 피부를 매끄럽고 촉촉하게 합니다. 그럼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I'm lost in the night, rekindle my light. Night is always darkest before day. When you arrived, you came alongside to take me away, to lead me astray.
오늘은 피부에 고민 있는 제 친구들과 함께 이 제품을 사용해보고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먼저 지은이는 평소에 피부에 대해 어떤 고민이 있었어?
나는 악건성이라 각질이 너무 많이 생겨서 피부 화장이 잘 안 돼.
아, 진짜? 그러면 지연이는?
나는 안면 홍조가 너무 심하고 피부가 너무 예민해서 스크럽 제품 아예 못 써.
그러면 오늘 한번 그린피아 facial 스크럽을 써보고 이야기를 나누러 한번 가볼까요?
고고싱!
고고싱! 네, 지금 1차 세안을 하고 위에 스크럽을 올려봤는데 이 위에다가 한번 다시 거품을 올려볼게요. 네, 지은씨 어떤 거 같나요?
냄새가 내가 쓰던 거보다 좋고 부드러운 것 같아.
아, 진짜?
응.
한번 꺼진 곳에. 네. 그리고 지연씨. 네. 지연씨는 어떤 거 같나요?
스크럽 제품인데 건조하지도 않고 정말 촉촉한 것 같아.
오. 네.
이게 촉촉한 이유는 이게 호두씨와 살구씨를 보습제로 한번 코팅을 해가지고 이게 피부 깊숙한 곳까지 클렌징도 해주고 또한 마사지 효과가 있다고 해. 또한 식물성 보습 성분으로 세안 후에도 건조함 없이 부드러움과 촉촉함을 유지할 수 있는 게 바로 그린피아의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나도 이거 가져가도 돼?
이게 내 거.
그래, 너네 다 가져.
Darkest before day. I'm lost in the night.
여러분도 피부를 위해 그린피아
그린피아 하세요.
그린피아 하세요.
하세요. 오늘 이거 제품 써봤는데 내돈내산할 의향 있어?
나는 완벽히 있어.
아, 정말?
우리 엄마도 피부 엄청 예민한데 이거 엄마랑 같이 쓰면 좋을 것 같아.
지연 씨는?
나 솔직히 왔을 때 별로 기대 안 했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서 난 꼭 재구매할 거야.
아, 진짜? 그러면 오늘 선물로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안녕.